전한길이라는 사람, 이, 이, 이 사람 또 왜 이렇게 미친 것들이 많은 거야 도대체. 하나 죽을라 그러면 또 하나 튀어나오고 있던 사람인가 봐요. 이 사람은 어떻게 될지 좀 볼게요. 다 개소리예요, 이 사람 하는 소리. 믿지 마세요. King of Cups, 이 남자가 누구지? 강신업도 이 카드거든요. 강신업이 조용하죠. 이상하잖아요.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하고 어, 이 사람하고 힘을 합치는 것 같아요. 손을 잡고 뒤에서 도와주던지. 근데 법적인 문제 생겨요, 이 사람. 법적으로 문제되는 조사를 받게 되든지 법적인 조사를 받게 되거나 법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야, 좀 배신하거든요. 배신하게 되고, 그리고 이 사람 어, 못된 짓 해요. 해서 안 되는 범죄 저질러요. 거짓말하고 범죄 저지르고 어, 남을 속이고, 이 사람도 양심 없는 사람이고 어, 그냥 이, 내가 이 사람을 볼 때 그냥 기회주의자예요. 기회주의자이고 늘 돈에 쫓아다니는 인간들은 그래요. 좋은 사람이 없어요. 이 사람 역시 커다란 비밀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진실이 터져나오기 때문에 자기한테 기회, 기회가 주어져도 더 큰 걸 노리고 어, 거절하고 이래요, 이 사람. 일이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요. 된, 막 굉장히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은 사람들과 어, 합쳐서 뭔가 자기가 좀 커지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그게 안 되고 이재명 공격을 중점적으로 하게 될 거예요. 이 앞으로 공격하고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고 어, 이재명 대표한테 덤비고 이재명 대표를 두들겨 패려고, 두들겨 팬다는 게 폭력적인 것일 수도 있고 어떤 선동질을 좀 하게 돼요. 이재명을 비난하고 비방하고 공격하고 말로 어마어마한 못된 짓을 하게 돼요. 그것을 거짓말을 범죄를 저지르기 때문에 나중에 경, 어, 법률적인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보여져요.
일이 그렇게 쉽게 진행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도 자기 꿈은 있지만 하여간 이재명 대표 한, 이, 이 사람도 약간의 내란 선동 비슷한 짓거리들을 폭동을 선동을 할 거예요. 이 앞으로. 그런데 그게 어, 좋지 않은 작, 작용을 하게 돼요. 자기한테 해롭게 돼요. 윤석열한테 돈을 받게 되는데 윤석열한테 받겠어요? 아무래도 김명신이가 돼서 주는 거지. 돈 엄청 많이 받아요. 돈 굉장히 크게 챙겨요. 돈을 많이 챙기고 어, 이자도 해외 나가요. 뒤에 배후들과 만나서 앞으로 시끄럽게 할 거예요. 그게 이 사람의 목적이에요. 시끄럽게 하고 뜻하지 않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일 좀 생겨요. 아마 돈을 그래서 돈을 받게 요구하고 받게 되는 게 아닌가. 누군가가 시켜요. 이 사람을 부추겨서 일을 시키던지 부추겨서 뭔가 임무를 주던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돈을 챙겨서 되게 어, 아무래도 즐거워하겠죠. 그런데 이 사람도 어, 돈을 얻어서 즐거운 일은 즐겁다고 생각을 하지만 불안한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이거 잘못하다가 경찰에 끌려갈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돈이 막 없었다 하더라도 돈을 누가 주어서 돈이 잔뜩 들어오고 또 나가고 이런, 이런 운세예요, 이 사람도.
수습할 일이 좀 있어서 해외를 나가는 것 같아요. 이자가 당장 감옥에 간다든지 이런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유동규 운세예요, 이거는. 이재명한테 정말 못되게 했죠, 이 사람이. 이 사람 인생은 이제 끝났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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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어떻게 그렇게까지 사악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자기 여자를 내 식구를 구하기 위해서 남을 버리, 남을 그냥 죽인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게 다 돌아와요. 돈을 추적, 추적할 거예요. 이자가 어떻게 해서 돈을 챙겼는지 추적하게 된다고요. 법적으로 문제 생겨요. 법적으로 문제 생기고 아마 조사를 좀 받게 될 거예요. 이 앞으로. 여태까지는 어, 폐악질을 하고 거짓말하고 많이 어, 살아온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이제 떠나야 될 거예요. 해서는 안 되는 짓 너무 많이 했고 그것을 대가를 치러야 될 거예요. 이 앞으로. 처참하게 어, 자기의 얼굴이 완전히 똥이 되는 그런 일을 좀 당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 불안해지고 법을 따라야 법의 저촉을 받게 되는 법에 걸려서 어떤 일을 좀 당하게 되고 돈에 관련된 그 추적을 당해서 크게 내쳐지게 돼요. 문제가 크게 생기게 돼요. 아마도 여자, 살던 여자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것도 글쎄 그렇게 잘 흘러갈까? 돈을 좀 많이 챙겨요. 그런 가운데서도 돈을 챙기는데 그게 문제가 될 거예요. 계속. 돈을 받아가지고 뭘 또 그렇게 사들이고 막 이렇게 하고 누군가와 같이 일을 잠깐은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배신당해요. 배신당하고 모든 거 다 잃게 돼요. 경제적으로 상당히 앞으로 힘들어지게 돼요. 김명신이 돈을 받고 김명신이 시키는 대로 하고 그렇게 살아온 인간이에요. 이 인간은. 김명신이 뒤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 사람도 방송한다 그랬나요? 유튜브 참 가지가지 한다 그러더니. 이 사람은 아마도 어, 그 강신업인가? 이, 이 사람하고 같이 일하거든요. 앞으로. 강신업도 이 카드고 King of Cups가 또 딴 사람 누가 있지? 김용현도 이 카드예요. 근데 또 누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사람하고 아마 같이 일하게 되지 않을까. 당분간은 이 사람 일 잘 안 풀려요. 굉장히 꼬여요. 자꾸. 좀 내쳐지게 되고 누군가가 좀 버리는 것 같아요. 너, 넌 이제 버리는 카드다 이렇게. 그리고 새로운 뭔가를 시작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걸 시작을 하고 다시 그거를 포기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 하는 걸 포기하고 새로운 길로 가게 되는 건지 좀 누군가와 같이 하게 돼요. 그리고 상당히 시끄러운 사람들과의 갈등이 아주 많이 생기는 어, 그것 때문에 조금 아주 고, 곤란한 지경에 처하게 돼요. 그리고 이 사람 운명 뒤집어져요. 이제 이 앞으로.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지고. 그런데 누군가가 도와주기 때문에 살짝 벗어난단 말이에요. 이자가 감옥에 가나 생각을 했는데 감옥에 아직까지 감옥에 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 사람 운명도 이제 끝자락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유동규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